Hi. 너무 감자돌이 같아가지고. <laughs> Hi. 아니, 버블하다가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잠깐만. 이거 처치가 안 된다. 좀 어두우면 나으려나? 그러니까요. 인후염 너무 아파. <clears throat> 인후염이 아니라 후두염이래, 후두염. Yes. 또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? 진짜? 소리 안 들려요? 어, 목, 지금 뭐 말하고 애플워치 칼로리 얼마 태웠냐고? 나 오늘 운동했거든? 한번 볼게요. 오늘 얼마 태웠냐면 봅시다. 나 오늘 그래도 꽤 운동을 했거든? 근데 이거 어, 어디서 봐? 칼로리 태운 거는? 이 활동에 들어가야 되나? 아, 어우, 어우, 어우. 이거 굴러가는 걸 봐야 되는데. 오늘은 활동을 공유. 아, 오케이. 오늘 움직이기 팔백삼십오 칼로리. 그리고 운동하기. 자, 보면은 보여요? 어요?
불러줄게. 움직이기 팔백삼십오 칼로리, 운동, 운동하기 삼백십삼 퍼센트, 그러니까 구십사 분 했고, 일어서기 칠십오 퍼센트. 어, 아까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오늘 총 걸음은 육천칠백 걸음을 걸었고, 어, 오늘 계단 오-, 계단 오르는 운동을 했, 했거든? 우리 헬스장에 천국의 계단이라는 그 운동 그게 있는데, 그거 이십 분 타고, 그다음에 웨이트 한 1시간 하고 그랬어요. 응. 자, 질문을 좀 읽어볼까? 아니 진짜 맛, 벗고 싶은데 지금 너무 짧게 잘라놔가지고 머리가 감자돌이야. 민망해서 못 보여주겠어. 어, 안녕하세요. 저 지금 씨엔블루 앨범 듣다가 왔어요. 예전 것부터 쭉 들었거든요. 점점점. 고마워요. 신바 몸무게요? 아직 안 재봤어요, 요새. 와. 어. <laughs> 어, 데뷔 십이 주년 미리 축하해요. 십이 주년 기념 팬미팅이나 콘서트 계획은 없나요? 에프엔씨 다른 그룹들은 다들 작게라도 하는데요. 어, 우선 지금 뭐 팬미팅이나 콘서트는 좀 오프라인에서 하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음, 뭐 이런저런 지금 상황이. 근데, 어, 조금 약소하지만 그래도 곧 소식이 나갈 예정이니까 여러분 너무, 어, 너무 안 서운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어떤 친구는 오늘 삼만 걸음 걸었대요. 삼만 걸음. 들려요? 신바 코 고는 소리. 신바 저기 있거든. <laughs> 어, 애플워치로 활동 겨루기 할 수 있대요. 아, 뭐 친구들 초대해서 하는 그런 거?
음, 어떤 분이 갑자기 여자친구 어디 있니? 라고 하는데, 그러게요. 어디 있을까요? 없는데. <laughs> 신발. 요즘도 길고양이 자주 오냐고. 예, 네, 자주 와요. 아니, 그래. 무기명이라는 친구가 저번에 유튜브 만약에 한다면, 한다고 가정했었을 때 이름 멘탈 리 에스티, 그러니까 멘탈리스트 어떠냐고. 어, 근데 진짜 제일 <clears throat> 봐봐, 이렇게 갈라지잖아 도중에. <clears throat> 한 이런 정도예요. 평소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 괜찮잖아. 아무튼 멘탈리스트 제일 좋았던 것 같아. 편의점 맥주 중에 어떤 것 좋아하냐고. 어, 저는요, 호가든 아니면 곰표 맥주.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저는 약간 에일류를 좋아합니다. 라거보다는 약간 블랑 같은 거 좋아하고, 블랑 중에서도 이제 라거 말고 에일, 약간 좀, 좀 상큼한 거 좋아합니다. 무슨 색 좋아하냐고요? 저는 요새 노란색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어, 어떤 분이 저도 다이어트 중 오빠를 본받아서 유 열심히 할게요. 나도 요새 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, 사실. 왜냐면 살이 좀 쪘어. 근데 이게 막 특정 부위가 찐 게 아니라 그냥 몸무게가 늘었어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근육량도 좀 늘었거든요. 근데 체지방량도 그만큼 늘더라고. 이게 어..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약간 내가 지금 그 체지방량이었으면은 사실 되게 좀 살쪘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잖아. 그런 느낌 아니거든? 그러니까 이게 약간 몸이 운동을 어쨌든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아. 그래서 이번에 재보니까 골격근량, 그러니까 몸무게가 지금 칠십육, 오늘 칠십칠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, 칠십칠 킬로그램에 골격근량이 삼십칠에서 삼십팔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삼십팔 이상 아직 가본 적 없는데 골격근량 삼십칠 정도 나오고 체지방량이 시-, 원래 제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계속 그러거든요. 근데 이번에 십사, 막 십오까지 찌는 거예요. 그래서 어씨, 이러면 안 되는데? 그래서 좀 빼고 있죠. 음식도 좀 가려 먹고 오늘도 좀 늦게 일어나긴 했는데 그래서 오늘 밥을 민혁이랑 아까 <laughs> 밥 먹었는데 어, 다섯 시에 먹었어. 아니구나. 네 시. 네 시 반? 그때 먹었어요. 그때 첫 끼 먹었어. 정시가 <laughs> 아, 썸머가이즈 같이 찍었던 우리 정식이가 왔네. 정식이가 골격근량 사십 가야죠. <laughs> 나도 사십 한번 찍고 싶다. 진짜로. 정식이가 진짜 몸 좋아요. 대박. 내가 지금까지 봤었던 연예인 중에서 몸 제일 좋아요. 정식씨, 몸 너무 좋지. 자, 댓글을 좀 읽어볼까? 어... 하... 어? 일 년 전에 백화점에서 어머니랑 장 보러 왔을 때 봤는데 코로나여서 아는 척 못했어요. 넘나 아쉽. 진짜요? 일 년 전에? 음... 아, 자주 어머니 이렇게 장 보러 가실 때 같이 가거, 갔거든. 근데 그때 보셨나 보다. 그러게. 근육하고 비례해서 예쁘게 찐 거 아닐까요? 라고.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. <laughs> 어떤 분이 신바 코 고는 게 사람이 고는 것 같은데 오빠는 코를 고시나요? 저도 뭐 피곤하면 골겠죠? 근데 저 정도는 아니에요. Maybe. 아, 바기바기 차돌박이 신기방기 뿡뿡방기는 세븐틴의 정한 오빠가 만든 유행어예요. 아, 정한이가 이걸 만들었어요?
이거 약간 그거잖아. 그 바리바리 양세바리 뭐 쉑더바리 무벼바리 약간 그거 살짝 그거 같은데? 어, 작년에 가장 좋았던 기억은? 어, 작년에? 아무래도 앨범 낸 거, 어, 앨범 낸 거. 작년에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는, 되돌아가고 싶지 않은. 응? 올해 목표? 음, 약간 요새 어, 올해 목표? 아, 모르겠어. 아직 그런 거에 대해서 딥하게 생각해 본 적 없어가지고. 세단 vs 에스유브이. 저는 에스유브이 좋아해요. 근데 지금은 세단 타고 있어요. 아, 가습기. 가습기가 제가 그 미니 가습기를 샀다고 했잖아요. 예, 잠깐만. 후. 미니 가습기를 갑자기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쿠팡에서 샀어. 그래서 버블로도 막 보내, 보내줬잖아요. 아니 근데 잘 나오다가 한 삼 일? 그 이후로 쓰다가 갑자기 얘가 이 분무량이 엄청 적어지고 그렇게 하다가 거의 뭐 안 나오다시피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왜 이럴까? 그러다가 그냥 냅두다가 지금 교환 신청을 해놨는데 제가 쿠팡에서 사가지고 약간 이게 좀 늦는 것 같아.
그래서 미니 가습기 잘 나오고, 음, 그러니까 분무량 좋고, 뭐 자동차 컵홀더에 끼워지는 거, 그리고 충전기는 C타입, 음, 인 것 중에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. 허? 고요의 바다 이미 다 봤어요. 나온 지 하루 이틀 됐었을 땐가? 그때부터 보기 시작해서 한 삼 일 만에 다 본, 다 봤어요. 너무 재밌던데, 나는. 저 올해 베이스 기타 배우려고 하는데 통기타를 배우고 베이스를 배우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베이스를 바로 배우는 게 좋을까요? 어, 일단 처음 이렇게 배우는 거니까 사실 베이스랑 통기타랑은 달라. 기본적으로 일단 통기타는 멜로디 악기고 여섯 줄이고 맨 두꺼운 줄로 시작하면 여섯 줄 이렇게 E, A, D, G, B, E 이 여섯 개 현으로 돼 있는 거고, 그리고 운지를 이렇게 코드를 잡잖아. 베이스는 어쨌든 루트, 일단 기본이 루트를 찍는 거고, 리듬 악기이고 줄은 네 개, 좀, 좀 더 두껍고 거의 이런 fingering을 많이 쓰죠. 손가락. 베이스? 어, 베이스 재, 초반에 조금 힘들 수도 있어. 근데 기타랑 뭐 똑같지. 기타도 운지하고 할 때 아프니까. 음, 통기타를 배우고 베이스를 배우나 바로 베이스를 배우나, 어, 그대의 목표가 베이스라면 그냥 <laughs> 베이스를 바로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자, 다이어트하다 고삐 풀리면 어떻게 극복하냐고요? 아, 자주 그러죠. 자주 그러는데 다이어트하다가 고삐 풀리면 그냥 먹어요. 그냥 먹고 그 다음에 또 피곤한, 더 피곤한 거지.
근데 적어도 가끔 저 떡볶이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떡볶이가 먹고 싶은 날이 있어요. 떡볶이가 알아보니까 엄청 뭐 다이어트에는 진짜 최악이더만. <laughs> 탄수화물 폭탄에 어쨌든 당에, 그러니까 탄수화물도 탄수화물인데 일단은 그 뭐랄까 당과 탄수화물의 그 완전 콜라보레이션? 제일 힘든 거지. 게다가 떡볶이가 소화도 좀 잘 안 되잖아. 네, 저는 베이스 치면 물집 안 잡혀요, 이제는. 어, 떡볶이를 진짜 조심해야 돼. 아, 가습기 필터에 물이 많이 안 묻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. 아니에요. 가습기 필터에다가 물 다 충분히 적셔가지고 담궈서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도 잘 안 나오던데? 솔로 지옥 봤냐고요? 네. 근데 다 보진 않고요. 일단 넷플릭스로 조금 보다가 제가 넷플릭스에서 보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솔로 지옥 그거는 한 이 화 초반인 것 같아요. 어, 나는 그런 거 못할 것 같아. 멤버들과 방귀 같은 거 드셨나요? <laughs> 솔직히 이걸 왜 물어보는 거야? 당연히 이미 뭐 다, 뭐 저희는 오래 같이 살았잖아요. 슬랩 잘하는 방법. 제가 슬랩을 잘하진 않는데 슬랩 그냥 과감하게 손을 잘 던지세요. 아프잖아요. 그 오래 치면은. 아, 드라마는 네, 별똥별이라는 드라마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. 요새는 조금 어, 다른 거, 어, 저는 요새 며칠, 요 며칠은 촬영 안 하고 있습니다. 대- 심바 꼬리에 맞아본 적 있냐고요? 네, 아파요. 되게 아파요. 민혁이가 <laughs> 요새 헬스장을 저희 헬스장으로 옮겨가지고 자주 봐요.
아, 후두염일 때 말 많이 하면 안 좋대요? 그럼 나 꺼야 되겠네? 끌까? 아니, 말하는 것까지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아하, 요즘 또 늦게 잠드는 편이에요? 예, 요새도. 어제도 한 다섯 시 잔 것 같아. 한 끼 몸 안 좋다. 두 끼는 먹어야 해. 죽어 죽어 이러다 죽어. <laughs> 맞아요. 아, 두 끼 먹었어요, 오늘. 그러니까 첫 끼를 좀 공복을 좀 유지하다가 먹었다는 그런 말씀. 세 끼는 안 먹으려고. 민혁이랑 뭐 먹었냐고요? 아까 평양냉면이랑 수육. 제가 좋아하는 평냉집이 있어가지고 데리고 왔죠. 그래서 뭐 민혁 뭐 만족하시더라고요. 강 사장께서. 신발을 찾네. 우리 아들이. 틀이 아직 안 치웠어요. 아니, 저 갖고 와야 되겠다. 신발 좀 괴롭혀야겠구만.
오늘 귀, 싫어하는 귀 청소도 하시고. 아, 이렇게 있으니까 댓글이 안 보여. 제가 이렇게 확 기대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기립근에 딱 힘주고 있는 거예요. 너무 이렇게 하면 심박아 아파하니까, 아파할 수 있으니까. 아. 하이. 이러고 잘까? 왜 이렇게 꿀렁? 소화되는 소리가 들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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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자, 아유. 자. 아휴. 어, 진짜 안 보이네. 아이, 털.
신바 보세요. 자, 아, 음, 자, 이제 저는 다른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잘 주무시고요. 오, 잘 주무시고 또 이렇게 뜬금없이 켤게요. 안녕. Bye. Good night.